안녕하세요. 트럭사랑입니다. 오늘은 2022년 6월 13일 월요일, 또 현재 시각은 9시 15분. 오늘은 좀 새벽부터 일 나갔다가, 지방 갔다가 일 갔다가 지금 들어왔습니다. 지금 들어온 게 아니야. 좀 전에 들어와갖고 소주 좀 마시고 맥주 좀 많이 마시고 그랬네요. 그래요. 오늘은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일하면서 달리면서 뭐랄까, 여러분들은 운명을 믿으세요? 제 생각에는, 제가 멋대로 생각하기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, 만약에 운명이 있다면 운명에 대해서 역으로 생각하는 사람, 그리고 운명대로 사는 사람, 두 번째가, 세 번째는 운명이라는 단어가 뭐야 얘기하는 사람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그 사주팔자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이 사주팔자라는 게 옛날부터, 내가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그 사주팔자에 대해서 있다는 거는, 얘기를 한다는 거는 그게 미신인지 어떤 건지 전 잘 모르겠지만, 있으니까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그걸 믿고 아 그렇구나 생각을 하고, 참 오래전부터 그런 얘기가 나왔겠죠. 사주팔자라는 게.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냐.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가만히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저 나름대로 제 자신의 얘기예요. 뭘 그렇게 아둥바둥 사나 싶어갖고. 그렇지만 일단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은 사주팔자가 어떻든 간에 운명이 어떻든 간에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생각은 기본적으로 제 마음은 그래요. 그리고 지금 한국에 얘기하고 싶지 않았지만 또 얘기하게 되네. 노사 간의 문제도 지금은 어떻든 간에 지금 이 시간이 지나면 또 과거가 되지 않습니까? 짧은 미래에 더 긴 미래에 그게 뭐 운송업을 하는 데 있어서 아, 그 사람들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의 운송업이 이렇게 좋아졌다 얘기할 수도 있고, 또한 한편 그래서 나라가 이렇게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? 뭐 미래에 한국이 우리나라가 지금 뭐 경제 대국도 되고 군사 대국도 되고 그랬는데 뭐 그런 일로 해서 쉽게 뭐 이렇게 무너지고 그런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. 근데 뭐 그런 것들이 다 과거가 돼갖고 나중에 미래에 판단이 쓰겠죠. 대통령들이 저기 심판을 받는 것처럼. 그렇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이렇다 저렇다 어떻게 저는 뭐 얘기는 했지만서도 가만 곰곰이 생각하니까 그런 것들이 뭐 과거가 되고 미래, 짧은 미래, 가까운 미래에 뭐 심판이 되겠죠. 뭐 그런 날이 오겠죠. 어쨌든 간에 뭐 사람으로 태어났으니까, 인간으로 태어났으니까 열심히 살아야겠죠. 뭐 그래요. 뭐 사람들이 보면 좋지 않은 환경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예, 또한 부모 때문에 또 이렇게 막 남 때문에 자기가 잘못된 거는 남 때문에 이렇게 핑계를 많이 대는 사람이 있는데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죠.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여러 사람들의 협조와 성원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잘 된 거라고 생각하고, 잘 안 됐을 때는 남을 탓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왜 그렇게 됐는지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고 반성하고 더 나은 쪽으로 가려고 노력을 하겠죠. 되도록이면 남의 탓을 하지 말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제가 뭐랄까 뭐 정부 탓을 하고 그렇게 그렇습니다. 아휴, 그냥 뭐 좀 그냥 술 몇 잔 먹었더니 핑 가네요 그냥. 그래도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, 그래도 오늘 하루를 좀 돌이켜 보면서 뭐 영상을 남기고 싶어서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요. 열심히 합시다. 화이팅! 얼굴 시뻘겋네. 내일도 새벽에 일찍 나가야 되기 때문에 네, 열심히 합시다. 감사합니다.